한 잔 맥주부터 한 잔 먼저 먹어야겠다. 지금 정신이 없다. 당신 막걸리 한 잔 줘?
어, 나는 막걸리.
지금 줘?
음,
어. 이건 저번에 원장님 주신 거 한 병 더 남아가지고 마저 먹어야겠다.
음, 음.
자, 받으러 좀 오시오. 야, 시원하겠다. 일부러 이거 먹으려고 물도 안 마시고 있었다 지금. 짠.
짠.
아, 너무 시원하다. 내가 겨자 그 뿌렸거든?
어우, thank you.
그 너무 좀 비주얼은 뭐 너무 아무것도 고명이 없으니까 좀 허한데 하여튼 맛이 어땠나 모르겠다. 노브랜드 거잖아, 그지?
맛있어.
응. 이거는 이거 저기 이번에 새로 해봤다. 야채전, 버섯 깻잎전.
음,
맛있겠지 왠지. 그리고 참고로 청양고추 2개 썰어 넣었다.
아,
아니 전에는 여보 고추가 좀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맛이 없어요. 어떻게 맥주 한 잔 먹어볼래? 아니면 됐어?
일단 막걸리가 좋아.
아, <laughs> 막걸리가 더 좋아?
음.
아, 이 카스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레몬 squeeze, 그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요일날 불금에 한 잔 하는 게 낙이다, 솔직히.
깻잎 향이 되게 강하고 나는 맛있어.
음.
근데 당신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 뭐 고기 같은 게 야채, 먹어봐.
왜? 나 깻잎 좋아해. Thank you.
괜찮, 맛이 나쁘지 않은데 내 입맛에는.
야, 이거 깻잎하고 이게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큰일 났.
고추랑? 그냥 먹어.
어.
아유, 고추 뭐 죽냐? 아유, 진짜 샌님같이 그러네 진짜. 맛 괜찮지? 에이. 자, 한 잔 합시다. 술 있지 아직?
음,
저번에 누가 댓글에 당신 <laughs> 보고 막걸리 한 잔 가지고 끝까지 버틴 뭐 하여튼 뭐 그렇게 봤냐 혹시?
음, 어, 맞아.
그런 댓글 있었는데 그지?
음,
그리고 어젠가 오늘 댓글에 누가 당신 옷 좀 사주라고.
음.
<laughs> 야, 내가 안 사주는 게 아니고 본인이 옷을 맨날 똑같은 거 입어서 그런 거지 뭐.
그럼 나도 옷 많이 사는데.
어.
음,
고추?
음.
아유, 그 정도는 무슨. 아, 잼민이냐 무슨 초등학생이냐. 그것도 못 먹게. 병약한 무슨 그런 거에 아이콘이야? 어?
그러니까.
아니, 의도한 것도 아닌데 보면 이렇게 막 병약해 보이고 하여튼 사람이 매운 것도 못 먹어, 뭐 운동도 안 해, 뭐 이거 사고 했냐?
했지.
언제 나 못 봤는데? 그때 잠깐 하는 거 빼고 5분 빼고 하는 거?
가끔가다 했어.
가끔 가다가? 왜? 뭘 또 왜 불안해 보이냐? 자불안성이냐 또?
아니, 이게 아파가지고.
아, 안 아프다. 온 데가 다 아파하죠. 어?
그러니까.
아우, 나이 50밖에 안 돼갖고 벌써부터 이렇게 병약하면 나중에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자다가 무릎이 되게 아파.
아니, 그러니까 운동을 하라고요. 뭐 운동밖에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잘 때 뭔가 이게 꺾였던 거겠지?
<laughs> 꺾이긴 꺾여.
잘 때
누가 당신 발을 꺾었다는 거야? 뭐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그건 모르지. 내가 CCTV를 설치를 안 했으니까. 아니, 밝혀지진 않았지만 CCTV.
아니, 발을 꺾인 게 아니라 그 무슨 쥐 같은 게 낫겠지. 당신 운동을 하도 안 하니까. 누가 당신 발을 꺾냐 밤에 자.
아니야, 쥐난 거랑 다른 느낌이야.
아니, 근데 누가 당신 발, 내가 그 방에 몰래 들어가고 지금 당신 발을 꺾었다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엄청 아파. 막 조금만 움직여도 여기가 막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지.
나 진짜 기가 차네 진짜.
진실은 범인만이 알고 있겠지.
<laughs> 뭘 해도 되게 어색해 보여, 항상.
음.
그것도 보면 약간 타고난 재능이야.
맞아, 맞아.
어쩜 뭘 해도 그렇게 어색하냐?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어색하고 가만히 서 있는 것도 어색해, 보면.
음. 그게 긴장해서 그래.
왜 그런 거야?
응?
아니, 평상시에 그걸 그렇게 한다는 거야?
원래 성격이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아니, 근데 집에서 왜 긴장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럴까?
<laughs> 그걸 나한테 왜 질문을 던지냐?
당신은 알 것 같아가지고.
뭐 내가 긴장하게 만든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금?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또 구독자분들이 오해하시겠네 또.
댓글에 뭐 짜증 섞인 목소리 좀 하지 마라 그러는데 그게 경상도라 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어.
음.
그렇지 않나? 아니야?
음.
그냥 사람이 그런 거야? 경상도는 상관없는 건가?
아니 왜 죄 없는 경상도 분들을 다 끌어다 드려. 음.
아니야. 그때 어떤 분이 댓글에 그렇게 했어. 무슨 본인 창원 사람인데 지금 SulSIRU님은 굉장히 평온한 상태라고. 말투가 원래 그런 거라고.
음.
그렇게 얘기했어. 화난 듯이 들리지만 화난 게 아니라고 절대로.
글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아, 저 얄미워. 저 목소리가 아주 그냥 또 새침대기 같이 글쎄 막 이러면서. 학원 강사 일도 보면은 약간 체력이 좋아야 돼, 해보니까. 그지?
당연하지.
응. 이게 나는 그나마 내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생은 안 가리키니까 좀 시간이 빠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만약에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진짜 체력이 늦게까지 막 10시까지 막 해야 되니까 이게 그걸 중간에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어. 음. 늦게까지 해야 되니까. 음. 음.
맨날 막 지금 일하는 거에서 더 나가서 더 일하라고 맨날 말만, 무슨 말만 나오면 그 얘기 하잖아. 아직도 그 말 생각에는 변함이 없는 거야?
맞아. 변함이 없지.
내가 지금 이렇게 학원 강사의 고충을 얘기했는데도 고충 내가 그 밥도 못 먹고 이러길 원하는 거야 그러면?
음. 그렇지. 당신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 강한 여자야. 걱정하지 마. 그런 걱정하지 마. 내가 힘들어서 못 버티지 않을까? 아, no, no, no. 당신은 다 버틸 수 있어.
아, 내가 독해가지고
난 주말에도 하는 것도 찬성해. 애들은 내가 돌볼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처음에는 진짜 농담인 줄 알았는데 자꾸 그 얘기를 진심이네 보니까.
학원 가서 주말에 하면은 1.5배 주나?
아, 그런 건 없어 우리는. 내가 일을 더 만약에 하게 되면 정말 그때는 집에 일을 신경 많이 못 써 진짜.
아, 걱정 마. 내가 다 할게, 여보. 잘해.
지금은 당신 일을 하니까 그렇게 못하지. 왜냐면 당신 늦게 오는 경우 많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말고.
당장 일을 그만두고 서포트 해야지. 무슨 소리야.
아, 내가 일을 늘리면 일을 그만두겠다.
그럼, 그럼, 그럼.
지금 너 다 계획이 있었구나.
응. 아, 그럼 옛날부터 꿈꿔왔던 게.
아니 근데 중요한, 그럼 당신 놀면서 그것만 하겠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 시간이 없잖아.
그럼 역할 바꾸면 어때?
뭘 바꿔?
내가 그걸 하고 당신이 일을 더 하면 되잖아. 왜 그거는 생각을 안 하고 왜 자꾸 나보고만 일을 더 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좀 더 맞는 일을 하는 게 낫잖아.
나 안 맞아.
음.
나 또 내가 무슨 워크홀릭이냐?
음.
아니야, 나도.
그래도 당신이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아니, 어떤 근거?
이유는 모르겠어.
<laughs> 아니, 그냥 본인이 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솔직해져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응.
맞아.
근데 욕하면 안 돼. 방송 욕해도 되냐?
응?
방송에서 욕해도 되냐?
해도 되지 뭐.
<laughs>
당신 이미지만 안 좋아지는 거지 뭐.
아유, 진짜.
<coughs> 살이 걸렸어. <coughs>
아니, 무슨 이게 병자 특집이냐, 지금? 살에 걸려, 매운 거 못 먹어, 발 아파, 뭐.
아유. 아.
응, 응, 응.
당신은
아니, 더 구워야 돼. 응.
그렇구나. 아이고, 못 움직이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누가 그때
어.
댓글에 옛날 영상인데 최근에 그분이 본 거야.
응, 어.
그 내가 전을 당신 접시에 놓는 걸 보더니 강아지한테 밥 주는 거야.
응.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 보고 한참 웃었대요. <laughs> 왜 또 그 원망의 눈빛을 날 바라보냐 또.
당신은 내가 이렇게 학대당하고 이렇게 괴로워하면 굉장히 즐거워하는 것 같아.
아니 뭐 그럴 수, 아니 학대라기보다 그냥 재밌게 살자 그런 거지 뭐. 무슨 학대냐.
글쎄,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지.
개구리냐? 당신 개구리냐?
개구리보다 못한 것 같아.
<laughs> 금요일날 마시는 술이 제일 맛있어. 뭐, 술 남아있어?
어, 남아있어.
응. 얼굴 내 지금 좀 빨개졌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그지?
음.
아, 요즘 술 진짜 좀만 먹어도 왜 이렇게 얼굴 빨개지냐, 진짜.
음.
아이고, 둘 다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와, 아, 이게 한참 이렇게
<laughs> 아, 이게 나이 들면은 진짜 이게 다리 움직이.
관절 이런. 당신은 나보다 오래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건 모르지.
운동 많이 하니까.
아니, 그건 상관없어. 뭐, 운동 많이 해도 암 걸리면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야, 그거. 근데 나는 술을 먹잖아, 당신보다 많이. 그러면 이런 가능성이 크지, 나는.
응?
일찍 죽을. 술을 먹으니까.
그건 이제 뭐 간이 막
못 모르고 여기다가 막걸리를 여기다가 아, 이왕 다른 거 여기다 먹어봐야겠다.
그래, 그래.
아, 근데 약간 이렇게 따르고 보니까 무슨 복숭아 주스 같지 않냐?
그러네.
<laughs> 그지? 아, 얼굴 왜 이렇게 빨개지냐, 진짜. 아, 이거 진짜 이럴 때 진짜 짜증나. 술 먹고 싶은데 얼굴 빨개질 때 못 먹는 거 진짜 짜증나. 아.
다 마셨어, 이제.
아직도 있어? 좀 줄까?
다 마셨.
웬만하면 안 움직이는데. 또 하도 뭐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이 또 저러고 있으니까 내가 그래도.
그건 알고 있었네?
아니, 나이 많 나보다 많지 내가 그걸 모르냐?
아니, 그런 대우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 항상 하대 받아가지고 내가.
안 그래 영상에서 맨날 사람들이 연하냐고 나한테 그러는데 뭐.
그러니까. 나도 내가 연한 줄 알고 있었지.
아, 그럼 좋은 거네, 연하면.
그렇지, 연하니까 갑자기 좋아졌네.
나보다 어리면 좋은 거 아니야? 어.
그래, 괜찮아. 지금처럼 막대해줘.
지금처럼 막대해줘? 야, 요 한마디에 날 연매 디스를 순간적으로 와 죽음으로 보내는 거네?
그지? 그치.
와.
나락 보내는 거지.
내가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짜증이 난다니까.
그러니까.
짜증을 일부러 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딱 짜증이 난다고.
짜증 나는 거지. 내가 무슨 일부러 짜증을 내냐, 내가 일부러.
인정.
아, 제발 해맑은 표정을 또 인정. 아, 배부르다, 야. 라떼 다 됐다. 지금 빨리 꺼라. 왜냐면 또 이러다가 날라갈라. 일단 꺼라. 일단 꺼라.
알았어. 아, 잠깐만, 알았어. 아이고, 지금 안 움직여서.
아유,
당신이 더 빠르네.
아유, 정말.
아니, 젊은 게 좋아.
아. <laughs>
희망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내가 무슨 메시지를 전했는데, 내가 무슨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나 강한 여자다.
그 다음에.
풀타임 가능하다. 괴롭히지 않겠다.
아,
<laughs>
본인 입장에서 유리한 것만 다 받아들였네? 그 전제 조건들이 있었잖아. 내가 무슨. 아, 염장 지르는 스타일이라니까, 보면은.
누가 내가? 맞아. <laughs> 보통 살이 걸리면 물을 마시는데 막걸리를
아니, 물이 없잖아, 여기.
갖다 달라고 하지.
아, 그 사이에 죽지, 이 사람은. 안 죽어. 나머지 국물에 먹어야 돼.
마지막 인사 와서 해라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하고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거니까 똑바로 앉아. 아, 왜 무릎을 꿇냐? 무릎 꿇지 말라고 여보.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고요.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처럼 운동 안 하시는 분들 마스크 꼭 쓰시고 손발 깨끗이 씻으시고 그거라도 해야지 살아남습니다.
짧게 해라, 짧게. 짧게 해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반드시 꼭!
설거지 당신 좀 해라 여보. 할 수 있겠지.
오케이. 늘 그랬듯이 제가
뭘 집안일은 솔직히 내가 더 하지 당신보다.
맞습니다. 인정.
아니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사람들이 믿겠냐고.